안녕하세요. 오늘은 일경농원 잼을 가지고 맛있는 과일 젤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60도 정도의 따뜻한 물 400ml를 계량컵에 넣어주세요. 그리고 곤약 분말을 거품기로 잘 저어가면서 조금씩 섞어 주십시오. 곤약은 10g 정도 됩니다. 가장 중요한 건 덩어리가 생기지 않도록 꼭 조금씩 넣어가면서 거품기로 잘 저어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. 풀처럼 엉기게 될 겁니다. 하얀 덩어리가 없도록 꼭 잘 저어주세요. 자, 이제 잘 저어주셨으면 잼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경농원 잼은 스틱 형태로 포장되어 있어 위생적입니다. 그리고 딸기가 75% 이상 들어간 건강한 잼입니다. 20g씩 포장되어 있어 5개 100g을 넣어 보겠습니다. 잼을 넣을 때도 엉기지 않도록, 덩어리가 생기지 않도록 중간중간 곱게 저어가면서 잼을 넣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잘 저어주세요. 그리고 만약에 집에 과일이 있다면 슬라이스해서 같이 넣어주시면 훨씬 맛있는 과일 젤리가 됩니다. 꼭 딸기가 아니어도 됩니다. 블루베리도 괜찮고 키위도 괜찮습니다. 같이 넣어주시면 되고요. 중요한 건 너무 두껍게 썰어지지 않도록 해주시는 겁니다. 딸기를 4개 정도 썰어서 넣어 보았습니다. 너무 많이 넣어도 좋지 않아요. 적당히 넣어주세요. 그리고 이제 모양털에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몰드에 넣으실 때 주의하실 점은 3분의 2 정도만 채워주시는 겁니다. 가득 채우시면 나중에 틀에서 젤리를 꺼낼 때 꺼내기가 어렵고 모양이 흐트러지기 쉽습니다. 꼭 3분의 2만 넣어주세요.
그리고 딸기가 담겨있는 원형 그릇에도 딸기가 덮일 정도만 넣어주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골고루 잘 섞일 수 있게 넣어 주십시오. 그리고 다 넣으신 후에는 편편하게 펴질 수 있도록 그릇을 탁탁 쳐주시면 되고요. 3분 정도 지나면 이렇게 벌써 젤리가 완성됩니다. 틀에서 빼실 때는 포크를 이용하시거나 도구를 이용하시면 훨씬 편리하게 꺼내실 수 있습니다. 잘 굳어졌죠? 네, 이렇게 마술처럼 같은 방법으로 사과 젤리도 만들어 보았습니다. 자, 사과 젤리도 이쁘고 맛있게 잘 되었죠? 자, 이제 포장 용기에 담아 보겠습니다. 예쁜 색깔이 되도록 딸기와 사과를 골고루 3개씩 섞어서 담아주시면 됩니다. 선물하기도 좋게 이쁜 포장 용기에 이렇게 담아주시면 되고요. 내용물이 보일 수 있게 투명한 뚜껑을 준비해서 덮어주시면 됩니다. 훌륭한 선물이 될 수 있겠죠? 네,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 이렇게 만들어서 선물도 해주시고 함께 맛있게 드시면 좋겠습니다.